자, 그 다음에 승합. 자, 승합은 뭔데? 11명 이상 탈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데, 뭐라고 해놨어요? 내부 축산 설비로 인하여 승차 정원이 10인 이하로 된 자동차도 어떻게 한다? 경형 승용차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전제 조건이 뭐가 있다? 전방조정 자동차라는 얘기겠습니다. 전방조정 자동차. 전방조정 자동차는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핸들이 바로 앞에 붙어 있어가지고 본닛이 거의 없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뭐 봉고, 포터 이런 화물차 있잖아요. 이건 화물차의 개념이니까. 그런 게 어떻게 한다? 승합차로 적용이 되었을 때 걔를 뭘로 보겠다? 인수가 되지 않더라도 뭘로? 승합 자동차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laughs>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 다마스죠, 다마스. 지금은 이제 생산하지 않죠. 국민차. 자, 이 다마스 같은 경우는 10명이 탈 수가 없어요. 없는데도 이렇게 전방조정 자동차의 조건이 만족되기 때문에 이렇게 경형이라고 특수하게 빼놓았다는 겁니다. 승합 중에서도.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똑같이 뭐 배기량하고 뭘로 크기로도 나눈다라는 거예요. 경형은. 그래서 1000cc 미만, 아까 배기량 얘기했던 거. 그 다음에 크기 똑같죠? 아까 정했던 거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똑같아요. <laughs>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9m만 좀 잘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는 외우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럼 추가된 내용이 있네. 승합과 관련된 전문적인 내용이 있죠. 요 내용이죠. 요 내용. 그래서 소형 승합이 되려면은 15인까지예요. 15인. 그래서 11인부터 15인. 그러니까 15인까지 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을 경형 빼고 소형 승합 자동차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16인부터입니다. 얼마나 쉬워. 1.6. 우리 외웠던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 그래서 16인부터 35인 이하까지를 중형 승합 자동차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36인승 이상이거나 뭐야 9m가 넘어가야지만 뭘로 대형 승합 자동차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이거 좀 뭐 그거 할 때 좀 우리 제가 얘기한 또 다른 직렬의 운전직 공무원을 준비하게 되는데, 운전직 공무원의 일정 대형 면허에서 경력직을 보는 거는 일정 대형 실무가 1년 이상 있어야 된다는 조건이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건에서 이걸 맞추기 위해서 좀 까다롭게 전체적으로 9m가 넘느냐 넘지 않느냐 좀 중요하게 보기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실컷 경력을 쌓았는데 뭐야 차량의 전체 길이가 9m가 똑같이 마을버스인데 어떤 차는 9m가 넘고 어떤 차는 뭐야 9m가 넘지 않는 차예요. <laughs> 진짜 이건 안타깝죠. 이건 거의 1cm입니다. 1cm가 모자라 가지고 어떻게 한다? 대형으로 인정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경력을 쌓더라도 차량을 좀 잘 선택을 해서 경력을 쌓아라. 뭐 그런 차원에서 얘기하기 위해 준비를 한 겁니다. 그래서 뭐 대형이 그런 개념으로, 승합이 그런 개념으로 나눈다. 그래서 지금 대우에서 만든 것도 옛날에 대우죠. 자일 대우라고 하는 이 녀석도 보면은 전체 길이가 전장이 9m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엄밀히 따졌을 때 대형 승합으로 들어가지 않게 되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구분을 해서 경력을 쌓아라. 뭐 그 차원에서 제가 뭐 넣은 거예요. 그래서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 참고. 자, 그럼 이제 화물이에요, 화물. 화물도 이제 마찬가지로 경형, 소형, 중형, 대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화물 내도 경형이 있죠. 그래서 우리 라보라고 했던 거, 그것도 뭐 조그맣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 녀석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똑같이 배기량, 그죠? 배기량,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전체 이제 크기로도 똑같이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이제 나머지는 뭐야? 화물차기 때문에 최대 적재량이 얼마만큼 되느냐, 짐을 얼마만큼 실을 수 있느냐로 나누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차량 총 중량이 얼마만큼 되느냐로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최대 적재량은 우리 짐을 얼마만큼 실을 수 있느냐의 개념이고요. 총 중량은 차량 전체, 즉 사람 다 타고 승차 인원에 사람이 다 타고 짐을 다 실었을 때 전체 차량의 중량을 총 중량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요거는 구분할 때 좀 그나마 좀 쉬운 게 뭐다? 우리 1톤 트럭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1톤. 1톤 트럭, 우리 뭐 봉고 포터 이런 것들이 1톤 트럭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1톤까지를 뭐라고 한다? 소형 화물자동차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1톤까지를 소형, 그 다음에 5톤이죠. 5톤 안 되는, 5톤 미만, 1톤 초과해서 5톤 아래쪽까지를 중형 화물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짐 실는 게 5톤 이상 넘어가는 것들을 뭐라고 한다? 대형 화물자동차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그거예요, 그거. 그리고 길이는 우리 앞에서 승용에서도 얘기했던 거하고 다 똑같으니까 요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총 중량이에요. 차량 전체, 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 다 타고 짐 다 실었을 때 차량 전체의 무게가 뭐야? 3.5톤 이하가 뭐야? 화물 자동차입니다. 3.5톤. 그 다음에 이제 10톤이죠. 3.5톤을 초과해가지고 10톤 미만 1까지는 뭐라고 한다? 중형 화물 자동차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10톤 넘어가는 거예요. 10톤 이상 되는 것이 뭐다? 대형 화물 자동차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물 자동차는 최대 적재량, 그 다음에 차량 총 중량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지어서 나눌 수 있구나라는 거. 간단하게 보시면 돼. 간단하게. 자, 특수입니다. 특수는 이런 목적으로 사용되는데 뭐야? 승용, 승합, 화물이 아닌 것을 특수자동차로 뺀다는 거예요. 얘도 뭐다? 경형, 소형, 중형, 대형으로 나누는데, 아, 우리 앞에 배웠던 거야. 뭐? 총 중량으로 얘기한다. 화물차와 관련돼서 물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승용의 배기량 뭐였어요? 배기량과 차량의 크기로 구분했죠. 승합에는 뭐 사람의 그 타는 그 승차 인원으로 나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있었다? 밑에 아래쪽에 있었던 게 크기로 또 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받아서 넘어온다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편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화물 거를 지금 특수가 어떻게 한다? 총 중량으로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사이즈 똑같아요. 아까 이제 배기량 똑같고요. 그 다음에 길이, 너비, 높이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형, 중형, 대형의 총 중량도 화물과 똑같거든요. 그래서 뭐 좀 자주 보면서 눈에 익히시면 좋겠다.